안녕하세요. 법무법인 고구려 임지연 변호사입니다. 요새 상표를 선점한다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상표를 등록만 해놓고 사용하지 않는다면 상표권자로서의 권리를 계속 누릴 수 있을까요? 2020년만 하더라도 상표권자가 사용하지 않아서 등록이 취소된 상표가 무려 1,600건을 넘는 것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상표를 등록만 해놓고 사용하지 않을 경우 상표 등록이 취소될 수 있는 제도인 불사용취소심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우리 상표법은 일정한 요건만 갖추면 사용 여부와 상관없이 상표를 등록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용하지도 않는 상표를 등록만 해두어서 타인이 상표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는 폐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를 시정할 수 있도록 우리 상표법은 상표권자 등이 정당한 이유 없이 등록 상표를 지정 상품에 대해서 3년 이상 계속하여 사용하지 않을 경우 상표 등록 취소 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간추려서 불사용 취소 심판이라고 합니다. 불사용 취소 심판과 관련된 대표적인 사례는 바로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브랜드와 BBQ 치킨을 운영하는 주식회사 제너시스 BBQ 사이의 분쟁입니다. BBQ 치킨을 운영하는 제너시스 BBQ는 외식업 외에도 다양한 영역으로 사업을 확장할 것을 염두에 두고 여러 영역에서 제네시스라는 영문이 포함된 상표를 오래전부터 등록하여 보유해왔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제너시스 BBQ가 이들 영역 전부에 대해서 사업을 영위한 것은 아니었기에 현대자동차 측에서는 제너시스 BBQ가 실제로 사용하지 않는 영역의 상표에 대해서 불사용 취소 심판을 제기한 것이죠. 현대자동차는 20여 건의 불사용 취소 심판을 제기했고 많은 영역에서 제너시스 BBQ의 등록 상표가 취소되기도 하였습니다. 자, 내가 등록하여 사용하고 싶은 상표가 있다. 그런데 이미 그 상표가 등록이 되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빠른 포기? 아니죠. 바로 포기하기보다는 해당 상표권자가 그 상표를 자신의 지정 상품에 대해서 3년 이상 계속하여 사용하고 있지 않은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상표권자가 등록 상표를 사용한다고 함은 등록 상표와 동일한 상표를 사용하는 경우를 말하는 것이지 등록 상표와 유사한 상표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는 상표를 계속하여 사용한 것으로 볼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쯤에서 상표를 지켜야 하는 상표권자의 입장도 궁금해지시죠? 사업을 위해서 상표 등록을 해놨는데 사업 준비가 길어지다 보니까 상표를 등록해놓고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상표를 등록해놓았다고 자칫 안심하다가는 불사용 취소 심판으로 인해서 상표 등록이 취소될 수 있다는 점 꼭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상표권자로서 낭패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3년 이상 상표를 사용하지 않는 일이 없도록 주의를 하셔야겠고, 상표를 사용해왔다는 점을 입증하기 위해서 상표를 상품에 표시하였다거나 광고에 사용하였다는 등의 증거, 예를 들면 거래 명세서, 카탈로그, 사용 설명서와 같은 증거들을 잘 수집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불사용 취소 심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상표, 등록만 해놓는다고 끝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고구려 임지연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